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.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괜찮네. 어? 어. 어디야?
사람 때리고 싶어.
아, 나 왜 죽어?
好想打人。
아, 너야.
一直开
어머. <laughs> 나도 이게 익숙, 이게 익숙해가지고.
原来是你。
너 죽었어?
아니, 설마.
야, 쟤 죽었어?
어, 어, 어.
닝아, 너 죽었어?
你死了吗? 닝닝아, 언니가 살려주러 갈게.
닝아.
뭐지, 뭐지? 죽었어요, 이미! 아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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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我去救你。
죽었어요!
有人，有 人。
그럼 뭐였지? 나만 믿어가 뭐였지?
안 배웠어, 우리.
相信我。相信我。
배웠네.
没有学，学学。
집중하라고.
Sorry，对不起。
어, 잠깐만, 진아.
셀카 타임. 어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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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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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도와줘, 도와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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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开 时间到了。
윈터 where? 너 몇 번, 너 몇 번, 너 몇 번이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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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, 몰라.
기다려, 기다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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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윈터 어딘지 알아. 근데 니 죽을 것 같아.
야, 가. 가, 도와줘, 그러면.
我这个他在哪儿？但是好像
너 어디냐?
너무 멀어.
이거 몇 번이야?
야, 여기 이 번 누구야?
二号。
아, 나구나.
뭐하노?
어어어어.
二号原来是我自己。
헤이.
이 번이야, 야.
Winter, I see you, I see you, I'm coming to get you.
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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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도, 나도. 헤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不要动，不要动。
윈터 보인다.
나 안 보이는데.
니 어떻게 뭐, 뭐 하면 돼?
그, 不要动。
니가, 아, 윈터 여기 있어. 나 여기 있어.
아, 빨리. 세명 화이팅.
니네 어디 있어?
三个人加油！ 야, 나 니 살리고 있지?
我在这里。
어예!
야, 누구야, 누구야? 죽었어?
아! 누구야?
谁呀？
죽었어?
나는 왜 이러고 있어?
我为什么在这呀？
아니, 너네 뭐해?
아, 잠깐만, 나 왜 누워있어?
我
为了救我。 아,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게 맞아?
아니, 정말, 여러분, 여러분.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.
是谁杀我？听到声音了。
어디야, 어디야? 쟤다.
有危险，有危险，
有危险！
너네 다 죽었어?
都死了吗？
다 죽었어.
왜?
지금 얘 달렸다고.
어.